안녕하세요. 포토샵 씨에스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열세 번째 시간에는 자, 이 이미지에 있는 자, 메뉴를 배우게 될 텐데요. 어, 상-, 상당히 중요한 메뉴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오시고요. 자, 이미지를 하나를 열어볼게요. 자, 이 석양 이미지를 열고요. 자, 모드와 adjustment는 조금 이따가 배우도록 하겠고요. 예, 간단히 이 밑에 메뉴를 먼저 배울게요. Image Duplicate는 똑같은 이미지를 이렇게 복제해주는 기능이 되겠죠. Image Duplicate 복제. 그냥 복제뿐만이 아니라 이미지 어디서 Duplicate 오케이 하면은 이렇게 layer까지 같이 복제가 돼서 예를 들면 원본을 남겨놓고 작업을 하다가 다른 방향으로 잠깐 가고 싶을 때, 다른 방향으로 해볼까 할 때 duplicate 해놓고 하면은 훨씬 더 편리하겠죠? 자, 그리고 이거를 제가 사백에 이백육십칠로 해놓고요. 그래서 저장을 일로, 일로 저장을 할게요. 그리고 사백에 하고 이 번으로 저장을 할게요. 자, 이건 뭐냐면요. 자, 보시면 일 번 이미지를 선택을 올리고요. 자, 이미지에 Apply Image를 해서 layer는 background, 채널은 알지비, 그 다음에 하고, 그리고 보면은 소스, 소스에서 자, 이렇게 이 번 이미지도 열어놓고요. 이미지, Apply Image 이 번을 선택을 해주면, 자, 이렇게 같은 사이즈의 이미지가 제가, 어, 다르게 효과를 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합성이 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해볼까요? Apply Image 이 번. 자, layer는 background layer에 같이 합성이 되고요. 채널은 알지비, 예, 채널을 red로 하면 이렇게 좀 더 다른 느낌이 나죠. 자, 잠깐 이 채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에 있는 채널인데요. 보시면 불을 꺼볼게요. 이거는 알지비가 다 합, 다 같이 돼 있는 거, 여기서 blue와 green을 뺀 거, 막 이런 식으로 채널인데요. 요즘엔 이 layer에, 어, layer에서 blend mode라든가 또 layer 자체 합성 그 하기 위한 기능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이 채널 기능을 많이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에, 채널은 지금 제가 이번 포토샵 CS 강좌에서는 어, 제외를 하고 그 다음에 강좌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바로 이 이미지 밑에 이, 이 세 번째 게 바로 채널끼리 합성하는 건데요. 이거는 제가 삭, 어, 제외를 한다 그랬으니까 넘어가고요. 이미지 사이즈. 제 이미지 사이즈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었죠? 오백으로 바꾸거나 육백으로 바꾸거나 같이 이 엮여져 있는 상태에서는 사이즈가 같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 이미지가 커졌죠? 이미지, 이미지 사이즈. 하지만 이 가운데 거를 체크를 풀면은 이렇게 비율을 따-, 어, 비율에 따라서 이 높이값도 바뀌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로 세로 따로 바꿀 수가 있죠. 그러니까 비율을 꼭 중요시 해야, 해야 하면은 이미지 사이즈에서 여기에 체크를 해줘서 자동적으로 계산을 해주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낫겠죠. 자, 그리고 이미지 밑에 캔버스 사이즈에 대해서도 저번에 배웠습니다. 지금 이미지 사이즈는 사백과 이백육십칠이지만 제가 작업 공간은 여기에 육백으로 놓고 싶으면은 가로만 늘려줬죠? 자, 가로만 이렇게 양쪽 여백이 똑같게 육백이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세로도 마찬가지고요. 밑에를 늘리고 싶으면 위에를 클릭을 하고 height를 사백. 자, 위는 딱 붙었고 밑으로만 이렇게 전체가 사백이 됐죠? 그리고 여기서 background color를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자, 픽셀하고 이렇게 나온 부분 있죠? 여기서는 자, 자, 이 부분은 그렇게 많이 쓰이지 않는 부분이니까 넘어가고요. 캔버스를 돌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캔버스 자체가 transform에서 할 때는 선택한 이미지만 돌아갔는데 지금 이렇게는 캔버스 자체가 세, 가로 세로로 뒤집어지고 자, 상, 좌우로 뒤집어지는 그런 게 자, 여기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trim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 이미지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이렇게 다 잘라졌죠. 자, 그게 이 이미지에 관련된 이 밑에 이 어, 중요 메뉴고요. 자, 이제 이미지의 모드에 대해서 한번 제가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이미지를 열어보시면 이 위에 알지비라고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이 알지비는 뭐냐면은, 자, 제가 말했죠? 어, 컴퓨터상에서 볼 때나 아니면 웹에 올릴 때는 이 알지비 빛의 삼원소를 이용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니터 자체가 빛을 이용한 거기 때문에 알지비를 이용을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씨엠와이케이 칼라 있죠? 이 씨엠와이케이 칼라는 자, 이거는 레이어를 합쳐준다는 뜻이거든요. 레이어를 안 합치고 제가 할게요. 자, 이거는 바로 인쇄용입니다. Cyan, magenta, yellow, 그 다음에 블랙이죠. 블랙 이렇게 네, 네 가지 색깔을 음, 그 잉크를 이용을 한다 해서 씨엠, 씨엠와이케이인데요. 자, 이거는 인쇄용이니까 저희는 그냥 알지비로 놓고 할게요. 자, grayscale은 아시다시피 회색 톤이죠. 검은색, 흰색, 중간 톤의 회색으로 이루어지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딱 보시면 흑백 이미지죠. 어, 그리고 이백오십육 가지의 색상으로 음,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자, 이미지 모드에 duotone이라고 있죠. 이거는 grayscale 때만 활성화되는 메뉴입니다. 자, 제가 여기를 duotone으로 바꾸고 얘를 이렇게 색깔을 주고 이름을 줄게요. 오케이. 이름을, 이름을 이렇게 주고 오케이 하면 제가 아까 정해준 색깔 톤 두 가지 색깔 톤이 잘 배합이 돼서 이렇게 나왔죠? 이거는 두, 어, 두 개에서 네 가지 잉크를 사용하는 특수한 인쇄 방식을 지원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게 많이 쓰이는 모드는 아니고요. 저도 가끔, 음, 이렇게 한 가지, 어, 두 가지 색깔을 잘 배합을 했, 그런 이미지들을 원할 때 duotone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미지를 열어볼게요. 자, Indexed Color mode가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요. 최대 이백오십육 개의 색상만으로 컬러 이미지를 구성하는 방식입니다. 자, 지아이에프 이미지에서 사용하는 방식이죠. 자, 지아이에프로 저장된 이미지는 무조건 Indexed Color입니다. 모드입니다. 자, 이미지가 조금 거칠어진 걸 확인할 수 있나요? 지금 알지비 이거는 이백오십육.
자, 예전에는 이미지 모드에서 꼭 인덱스 칼라를 선택을 한 다음에 지아이에프를 저장했는데요. 지금은 바로 파일에 Save As에서 지아이에프를 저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꼭 인덱스 칼라로 안 바꿔줘도 됩니다. 자, 알지비 칼라는 많이 아시니까 제가 그냥 넘어가고요. 씨엠와이케이 칼라도, 어, 그냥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칼라 모드는 뭐냐면요. 어, L은 밝기, 그 다음에 A는 어, green에서 blue로 진행되는 성분, B는 blue에서 yellow로 진행되는 성분의 세 가지 성분으로 이미지를 구성하고 상당히 전문적인 색상 처리에 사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그냥 알지비로 할게요. 그리고 이미지 모드의 multi 채널은 채널에 보시면 이렇게 cyan, magenta, yellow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준다는 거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알지비로 할게요. 자, 알지비와 씨엠와이케이는 예, 여러분들이 그냥 인쇄물과 그냥 컴퓨터 자체에서 보는 이미지와의 그 차이, 어, 색상 모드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Adjustment는 보정인데요. 자, 여기서 하나하나 이렇게 볼게요. 자, 일단 많이 쓰이는 것부터 제가 짚어드릴게요. Bright와 contrast가 있는데요. 자, 이거는 밝기고요. 얘는 선명도죠. 자, 그러니까 색상 대비가 높아지면 색상이 더 선명해 보이는 거고요. 낮아지면 상당히 이렇게 불분명해 보이죠. 밝기와 contrast를 잘 조절을 하면 좀 더 생기 있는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겠죠. 자, 해볼게요. 약간 밝게 그리고 약간 진하게. 자, 처음 이미지와 비교를 했을 때 훨씬 더 밝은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게 방금 보정한 이미지고요. 얘를 revert 시키면 좀 얘는 어둡고 칙칙한 느낌이 나는 반면에 얘는 좀 밝고 산뜻한 느낌이 나죠. 자, 그리고 자, 이 이미지를 열어서요. 그 다음에 제 이미지 색상 보정에서 가장 많이 쓰, 쓰이는 이 레벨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이 채, 레벨을 적용할 채널을 선택을 하는 건데요. 그냥 알지비로 놓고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input level, 이거는 여기에는 명도 영인 검은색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키면 이쪽을 제가 색상을 이렇게 수치를 더 줄게요. 바로 이게 바로 input level, 여기 까만 조절점 보이시죠? 이게 input level 값이고요. 얘는 가운데, 그 다음에 얘는 밑에 거는, 자, 이거는 밝은 부분, 밝은 부분은 왼쪽으로 가면 더 밝아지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얘는 그러니까 얘를 shadow, midtone, 하이라이트입니다. 그 다음에 얘를 조절을 하면, 가운데 점을 조절하면 전체적인 이미지의 명도를 조절할 수 있는 거고요. 자, output level은 전체적인 이미지의 밝기를 이렇게 끝으로 가면 하얘, 하얘지고 얘가 이렇게 오면 좀 어두워지겠죠. 자, 오토는 이미지의 콘트라스트, 아, 이미지의 콘트라스트를 자동으로 보정, 보정해 주는 겁니다. 훨씬 좀 더 진해졌네요. 그리고 자, 여기에 이 까맣게 선, 지금 잉크가 차져, 차여 있는 이 스포이드로, 잠깐만요. 제가 이미지 레벨을 다시 열어보죠. 자, 이렇게 음, 여기에 지금 까맣게 지금 잉크가 차여 있는 스포이드로 제가 이 색깔을 클릭해 볼게요. 자, 제가 약간 어두운 요 파랑색을 선택을 했는데 이 색상보다 어두운 색, 색상은 완전히 검정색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자, 그레이 포인트는 자, 얘를 클릭한 색상을 색상을 제가 지금 이거를 클릭을 할게요. 그러면 블랙 포인트와 화이트 포인트와의 중간 명도를 갖도록 수정을 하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그리고 예, white point, white point는 제가 선택한 색상보다 밝은 색상을 전부 흰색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자, 제가 흰색을 선택하면은 이거보다 밝은 색상이 없기 때문에 안 밝아지는 거 볼 수 있죠? 하지만 여기 어두운 검정색 부분을, 어두운 부분을 클릭을 하면 전체적으로 밝아지죠? 이미지 전체적으로 약간 밝게 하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선택을 하면 전체적으로 이미지가 다른 느낌이 이렇게 나죠? 자, 그리고 파일 revert를 시키고요. 이미지에서 다시 이 레벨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이 레벨을 값을 잘 해야 됩니다. 잘 익히셔야 되겠죠? 자, 한번 제가 이 이미지를 밝은 바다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자, 좀 밝게 하고요.
자, 이렇게 좀 보정을 하면은 좀 인위적이긴 하지만 상당히 밝다는 느낌이 들죠? 자, 그리고 이미지에 다시 파일에 revert를 시키고요. 자, 레벨을 누른 다음에 아웃풋 레벨을 이렇게 잘 조절을 하면 전체적으로 이미지가 밝아지고 어두워지고, 이거 지금 제가 복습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미지에 보시면 아까 레벨 팔레트 안에, 아, 레벨 창 안에 오토라고 있었죠? 오토 레벨 하면 레벨을 포토샵에서 자동적으로 계산된 값에 의해서 이렇게 맞춰주고요. Auto Contrast는 대비를 맞춰주는 거고, 다시 컨트롤 Z 하고 오토 컬러 하면 칼라 값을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맞춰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음, 자, 아까는 하나하나 보정을 한다는 의미보다는요, 실제 색상을 기준으로 보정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토 컬러 같은 경우는 오토 레벨과 오토 컨트라스트의 중간 정도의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까는 자, 이 레벨 값이 바로 히스토그램을 이용을 한 건데요. 이제는 또 그, 그보다 더 많이 쓰이는 커브를 이용을 해볼게요. 자, 이 커브는 감마 곡선을, 감마 곡선을 이용을 하는 건데요. 자, 자, 이렇게 포인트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포인트를 당겨서 뺄 수도 있죠. 그리고 얘는 자, 그리고 자, 한번 이미지를 보정해 볼게요. 제가 포인트를 추가를 해서 자, 이렇게 올리면 자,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그러면 밝아진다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내리면 어두워진다는 느낌이 나고요. 제가 이렇게 S자로 이렇게 하면 밝은 부분은 더 밝아지고 어두운 부분은 더 어두워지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좀 느낌이 강한 이미지를 만들 때 많이 쓰이겠죠? 그리고 자, 이거 뺄게요. 그리고 얘를 올리고 얘를 내려볼게요. 그러면 어, 반, 이미지가 반전돼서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이거, 이거 감마 곡선을 잘 이용을 해서 자, 이런 식으로 많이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아, 얘는 어떤 효과를 나는구나, 얘는 어떤 나누구나, 이거를 잘 해보시고요. 이 연필은 내가 직접 감마 곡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찍 이렇게 하면 처음과 비슷해졌죠? 자, 이렇게 곡선을 그려서 좀 이미지들을 이렇게 특이하게 보정을 할 수가 있겠죠. 이것도 오토도, 커-, 커브에도 오토가 있고요. 자, 아까 배웠듯이 검정색을 선택을 해서 하면은 이거보다 어두운 점은 다 검게 변하고요. 밝은 건 다 하얗게 변하고, 얘는 중간에 그레이 그거고요. 그레이 포인트고요. 자, 이것도 오케이 하고요. 자, 이미지에 이렇게 보정을 할 때, 어, 이런 걸 많이 커브랑 레벨을 많이 사용을 하시면은 상당히 더 예쁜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자, 지금도 그냥 예쁘지만 컨트롤 엠 키가 커브거든요. 커브를 이용을 해서 한번 더 밝고 뽀샤시하게 만들어 볼게요. 자, 처음 이미지보다 훨씬 더 밝아진, 밝아, 어, 밝아진 부분은 밝아지고 어두운 부분은 좀 더 어두워져서 좀 이렇게 좀 더 입체적으로 예쁘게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미지에 그 다음에 컬러 밸런스가 있습니다. 이거는 전체적인 색상을 보정할 수 있는 건데요. 자, 여기에 cyan, magenta, yellow, 그 다음에 이쪽에 알지비 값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하면 레드가 더 추가되는 거를 볼 수 있죠. 이쪽이, 그리고 이렇게는 cyan이, 그러니까는 cyan은 하늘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더 색깔이 추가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이쪽은 마젠타가 붉어지겠죠. 얘는 연두색이, 녹색이 들어가겠고요. 얘는 누리끼리, 얘는 파랗게, 이렇게 여기서 색상값을 어, 좀 이미지가 좀 더 붉어졌으면 좋겠다고 할 때는 이렇게 붉은 빛을 더 넣어주면 되겠고, 그렇겠죠? 자, 거의 미드톤에 맞춰놓고 작업을 하고요. 밝은 부분을 조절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얘는 어두운 부분을 조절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미지에 Adjust, Bright Contrast는 했으니까요. 이 Hue Saturation을 해볼게요. 자, Hue Saturation까지 하고 그 나머지 메뉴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전체적으로 이미지 색상을 변화시키는 옵션입니다. 자, 특정 색, 어, 색상을 선택하고 그 색상만을 변화시킬 수 있겠죠? 자, 여기 이 바다 이미지에는 blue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blue 값을 자, 조절해 볼게요. 자, 어떠세요? 이렇게 색상 값이 이렇게 변하게 되죠? 자, 그리고 채도, 채도가 높아지고 회색 톤으로 확 낮아지고, 그 다음에 자, 이 blue를 잘 보세요. 밝아지고 어두워지고 거기 있죠? 그리고 자, 그 다음에 green 색상도 많으니까 green 색상이 모두 이렇게 하면은 붉은 색깔이 나오죠? 갈수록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이 나오게 되고요. 채도가 낮아지고 높아지고 어두워지고 밝아지고, 그 다음에 또 많이 쓰이는 색상이 지금 음, 전체적으로 보면은 전체적으로 색상을 변경해 줄 수 있고요. 또 이 Colorize 선택을 하면은 색상이 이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느낌을 줄 수가 있겠죠. 자, 전체적으로 색상 톤이 한 가지 톤으로 변해서 그, 그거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 이 Hue Saturation을 이용을 해서 자, 비비안 리의 입술 색깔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 Lasso tool을 이용을 해서 하겠습니다. 이미지에 Hue Saturation 하고, 자, 지금 이렇게 변형이 안 되는 거는 이미지가 회색이어서 지금 안 되는 거거든요. Hue Color Balance로 red 값을 살짝 주고요. 자, 그리고 Hue Saturation에 들어가서 자, 약간 채도를 주고요. 자, 어떠세요? 이렇게 입술만 보라색으로 바뀐 거 볼 수 있죠? 자, 내키는 김에 섀도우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도 Shift를 누르고 이미지에 컬러 밸런스를 들어가서 자, 약간 마젠타 계열의 색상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미지에 Hue Saturation에 들어가서 비슷한 계열의 색상을 색상으로 오케이. 자, 어떠세요? 이렇게 섀도우를 한 느낌이 나죠? 그러면 눈동자까지 한번 바꿔보죠. 이렇게 눈동자를 선택을 하고요. Shift 키를 누르고 올가미 툴로 천천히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컬러 밸런스로 자, 저는 블루 계열의 눈이 좋으니까 블루 계열의 눈빛을 줄게요. 자, 이렇게만 해도 되지만 좀 더 자연스럽게 그래서 흑백 톤이니까 이 채도를 약간 낮춰서 하면은 자, 흑백 이미지지만 이렇게 제가 자연스럽게 입술과 그 다음에 섀도우, 그 다음에 눈동자 색깔 이렇게 넣었죠. 이런 식으로 한다면 이 흑백 이미지에 좀 더 생기 있게 어, 모든 걸 다 넣을 수가 있겠죠. 피부톤이니 뭐니 그런 거요. 자, 이거는 제가 이미지 보정이 끝날 때 다시 한번 이 이미지를 가지고 어, 칼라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미지 보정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